삼각형 ABC의 세 변의 길이가 다음과 같이 주어진다면 삼각형 ABC의 넓이를 헤론의 공식을 이용해서 바로 구할 수 있습니다. 이를 증명하기 위해서 먼저 A점에서 선분 BC에 수선을 내리고 그때 만나는 점을 D라 하고 A에서 D까지의 거리를 H, 그러면 D에서 C까지의 거리를 X, 그러면 D에서 B까지의 거리는 A-X가 되죠. 이렇게 해서 삼각형 ABC 안에 두 개의 직각삼각형이 만들어지고 여기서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B제곱은 H의 제곱 플러스 X의 제곱이 되죠. 이를 일식으로 놓고 왼편에 있는 직각삼각형도 마찬가지로 C제곱은 H의 제곱 플러스 A-X의 제곱이 됩니다. 좌변은 좌변끼리 우변은 우변끼리 그대로 빼버리면 H항이 소거가 되고요. 전개를 해서 정리를 한 다음 X에 관한 식으로 다음과 같이 나타냅니다. 이를 일식에다 대입하면 그리고 이를 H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줘야 하기 때문에 전개를 해서 묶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제곱근을 취해주면 H라고 하는 것은 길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음수는 사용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H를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결국 삼각형 ABC의 넓이라고 하는 것은 2분의 밑변 곱하기 높이가 되겠죠. 그럼 높이 H를 그대로 다음과 같이 나타내고요. A를 약분해주면 4분의 1 그리고 루트 그리고 근호 안에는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 되기 때문에 합차 공식으로 인해서 두 개로 인수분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괄호 안에는 a제곱과 b제곱 그리고 2ab가 있기 때문에 완전 제곱식으로 묶어지게 되겠죠. 여기서 다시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 되니까 합차 공식을 이용해서 다음과 같이 4개의 식의 곱으로 인수분해할 수 있게 됩니다. 4분의 1은 근호 안으로 들어가면 16분의 1이 되고 16분의 1은 2분의 1의 4제곱이 되기 때문에 하나씩 2분의 1씩 곱해줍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이 4개의 항의 곱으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2분의 a 플러스 b 플러스 c를 s로 치환해서 나타내 준다면 첫 번째 항은 s가 되고요. 두 번째 항인 2분의 a 플러스 b 마이너스 c는 2분의 a 플러스 b 플러스 c 마이너스 c와 같기 때문에 s 마이너스 c로 나타낼 수가 있고, 세 번째 항도 동일한 방법으로 s-b로 나타낼 수가 있고, 네 번째 항도 마찬가지로 동일한 방법으로 s-a로 나타낼 수 있으므로 헤론의 공식을 증명할 수 있습니다.